자, 오늘 수업은 통계 일 번은 확률 분포. 확률 분포는 크게 확률 분포와 이항 분포 두 개로 나눠지고, 우리 화요일 날 하는 수업 정규 분포. 그런데 정규 분포가 워낙 양이 없어. 그래서 선생님이 화요일 날 뭐까지 할 거냐면 추정까지 같이 할 거야. 별로 어렵지 않아. 자, 오늘 확률 분포는 뭐 하는 단원이냐? 오로지 평균과 분산을 구하는 단원이야. 자, 우리 용어 정리 좀 하자. 평균은 앞으로 어떻게 쓴다고? expectation 해서 이엑스로 쓰거나 또는 mean 해서 m, 평균이고, 분산은 variance에서 브이엑스 쓰거나 또는 시그마의 제곱, 요게 분산이야. 자, 오늘은 전부 이거 구하는 문제야. 평균과 분산 구하는 문제. 그리고 나중에 다시 정리해 주겠지만 평균과 분산을 구하는 단원은 이렇게 확률 분포표와 그리고 이항 분포 두 가지로 나뉘게 돼. 그러니까 너희는 이제 문제 푸는데 평균 구하세요, 분산 구하세요, 또는 표준 편차를 구하세요 라고 하면 언제나 이걸 쓸까 이걸 쓸까를 고민을 해야 돼. 자, 먼저 구별부터 해줄게. 얘는 언제 쓰는 거야? 독립사건일 때. 독립사건이 뭐였지? 동전 던지는 거, 주사위 던지는 거, 운동 경기, 뭐 시험 보는 거, 이런 건 다 여기서 구하고, 그 다음 이쪽은 독립이 아닌 사건들, 그러니까 카운팅하는 사건이나 주머니에서 공 꺼내는 사건, 사람에서 사람 뽑는 사건은 여기서 평균과 분산을 구한다. 오늘은 계속 요 두 내용만 반복해서 수업을 하도록 할 거야. 자, 이제 먼저 분산이 뭔지 이야기할 거야. 분산이란 퍼진 정도, 평균을 얼마나 신뢰할 수 있는 신뢰도를 알려주는 게 바로 분산이야. 자, 먼저 분산을 구하는 순서 일 번 뭐를 먼저 구해야 돼? 평균을 구해야 돼. 왜? 평균으로부터 얼만큼 떨어졌는지를 알고 싶은 게 분산이니까. 평균 구하고, 두 번째 편차를 구하시고, 편차란 변량에서 평균을 빼면 이게 바로 편차야. 세 번째, 그 편차들을 뭐 한다고? 제곱한다고. 그, 그 다음에 그들을 다 더하고 변량의 총 개수로, 변량의 개수로 나눈다. 이게 바로 분산이야. 중학교 때 배웠던 분산이라고. 자, 예를 들어 줄 거야. 일, 이, 삼, 사, 오가 있어. 등차 수열일 땐 중앙값이 평균이야. 그래서 평균은 삼. 이제 편차를 구하자. 변량에서 평균을 빼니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이게 편차야. 이 편차는 다 더하면 언제나 영이 나와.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제곱하는 거야. 사, 일, 영, 일, 사. 다 더한 다음에 몇으로? 변량의 개수 다섯 개 있으니까 오로 나눠줘서 분산이 이가 된 거야. 그리고 영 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제곱을 했었기 때문에 원래대로 돌려주려면 이 분산에 루트를 씌우면 그게 바로 표준 편차가 된다. 표준 편차. 됐지? 자, 그리고 내용 정리를 암기부터 할까? 왜냐하면 뭔지 하나도 모르고도 암기하면 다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제 평균은 모든 변량을 다 더한 다음에 변량의 개수로 나누는 것. 이게 평균이야. 근데 평균을 다른 측면으로 볼 수 있어. 자, 어떻게? 여기 n분의 일을 앞으로 뽑아. 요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걸 다시 전개하면 엑스 제로 곱하기 n분의 일 더하기 엑스 원 곱하기 n분의 이 쭉 가서 엑스엔 곱하기 n분의 일. 이것도 평균이고 이것도 평균이야. 그런데 우리는 이 n분의 일을 뭐라고 부르냐면 엑스 제로가 나올 확률이라고 부르는 거야. 요 엑스 원을 이 m, 왜 n분의 이라고 썼지? 자, 이거 n분의 일이야. n분의 일이야. 역시 엑스 원이 나올 확률이 n분의 일이야. 그래서 우리는 평균을 중학교 때는 분명히 이렇게 배웠어. 어떻게 배웠냐면 변량의 총합을 변량의 개수로 나눈다. 아까 보여줬던 것처럼 보여주면 일, 이, 삼, 사, 오 변량의 총합을 변량의 개수로 나눈다. 근데 고등학교에선 이렇게 안 하고 어떻게 소개를 하냐면 일 곱하기 오분의 일, 뭐냐면 변수에다가 누굴 곱한 거야? 확률을 곱한 거야. 왜? 일이 나올 확률이 오분의 일이거든. 이가 나올 확률도 오분의 일이고 삼이 나올 확률도 오분의 일, 오가 나올 확률도 오분의 일. 아, 그러니까 평균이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시그마 i는 영부터 n까지 누구에다가, 야, 이게 뭐야? 변량의 총합이야. 요거 요거 변량의 총합. 그리고 요걸 기억하자고. 뭘 기억하냐면 여기다가 확률을 곱해준다가, 확률을 곱한다의 의미가 변량의 총 개수로 총 개수로 나누기를 한다가 바로 확률을 곱한다야. 자, 그래서 우리는 뭘 기억한다고? 평균은 시그마 i는 영부터 n까지 변수에다가 확률을 곱한다. 나열해서 써볼까? 엑스 제로 피 제로 더하기 엑스 원 피 원 엑스 투 피 투 쭉 나가서 엑스엔 피엔. 이게 뭐라고? 평균이야. 자, 이제 평균만 먼저 설명하고 다시 한번 끊고 가야 되겠다.